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점심 식사는 맛있게 드셨나요? 요즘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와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외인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증시가 매우 긍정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긍정적인 면모도 언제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느 순간 되면은 또 주가는 하락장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주식시장은 이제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상승만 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우려하는 것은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도 또 이제 하락을 하면은 또다시 걱정을 하거나 실망을 하시거나 또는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또다시 생겨나게 됩니다. 이거는 계속해서 리사이클이 도는 것 같아요. 제가 1년 동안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1년 조금 넘게 이제 삼성전자 이제 삼전불패라는 이름으로 지금 방송을 해봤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주가가 이제 흐름세가 좋을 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주가 또다시 이제 폭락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막상 이 시점에 오면은 겁이 나서 이제 손절매를 하시는 분들이 생겨납니다. 아마 지금 이제 손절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마음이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래 들어서 이제 증시가 상당히 좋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오늘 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바로 내 마녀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생 상품과 관련해서 숨어있던 현물이나 이제 주식 매매가 이제 좀 정리 매물로 좀 쏟아져 나올 수도 있고요. 미리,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시 막판까지는 상승장으로 마감을 할지 또는 하락장으로 마감을 할지는 그 누구도 절대 맞출 수가 없습니다. 원래 주가라는 것은 맞출 수는 없지만 오히려 내 마녀의 날은 그 전문 투자자분들도 이제 전망치를 내놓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제 한치 앞을 이제 바라보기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우리는 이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증시에 일희일비 하기보다는 항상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여유롭게 주식 투자를 함으로써 이제 천천히 나의 자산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가장 알맞은 주식 투자 방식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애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뭐 이제 애플 회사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 보통 이제 삼성전자 위주로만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애플 이야기는 처음 말씀을 좀 드리는 것 같아요. 가끔 뭐 애플에서 나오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러한 건 이야기를 해봤지 회사 자체에 대한 경영이라든지 지금 어떻게 이끌어 가고 있는지 이러한 것을 토대로 삼성전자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이러한 이야기를 좀 해본 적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좀 핫 이슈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간혹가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뭔가 이제 다른 회사에도 핫 이슈가 우리 삼성전자에 영향을 끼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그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세계 시장을 알아가는 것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제 사업 성공을 위해서 애플은 5년 전에 무려 320조 원의 규모를 비밀 계약을 체약을 했다고 합니다. 비밀 계약. 정말 이 소식이 근래에 나오면서 정말 난리가 아닌 지금 이제 시끄러운 이제 <laughs> 외신 보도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 애플, 정말 유명한 회사이죠. 실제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도 애플에 투자하신 분들이 상당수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이제 전 세계 이제 시장, 이제 시가총액 1위인 회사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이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애플이 너무나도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스마트폰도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계 최고급 라인의 폰에서 애플의 라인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중국 시장을 휩쓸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애플의 스마트폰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중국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는 이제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거의 뭐 삼성전자는 1% 이내로 거의 뭐 차지하지 않을 정도로 삼성폰을 쓰지를 않고 있고요. 거의 애플의 스마트 아이폰을 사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지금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스티브 잡스가 이어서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제 팀쿡, 네, 팀쿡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지금 이제 애플의 회사를 CEO로 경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팀쿡은 이제 애플이라는 이제 회사를 엄청난 회사로 지금 키워 나가는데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팀쿡은 과연 이런 의문이 있었죠. 사실 스티븐 잡스만큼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이제 걱정도 있었지만, 사실 지금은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대중들의 걱정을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세계 시가총액 1위를 만들었으며 팀쿡의 경영 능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와중에 지금 이제 팀쿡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이제 규모의 계약을 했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제 최고 경영자인 이제 이 팀쿡이 중국 사업 성공을 위해서 5년 전이죠.
네, 요때 5년 전에 이제 중국 측과 2750달러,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정확히 324조가 되겠습니다. 이 막대한 규모의 이제 비밀 이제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너무 뜨거운 이제 핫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팀쿡은 이제 애플에 대한 이제 중국의 규제 완화를 이끌어내는데 이제 목적으로 지금 2016년까지 중국을 여러 차례 방문을 해왔습니다. 사실 사전부터 미리 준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 관리들과 이제 직접 만나가지고 이제 이 같은 이제 투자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밀 계약은 이제 중국 장비 공급 업체에 대한 부품 사용 확대, 그리고 중국 소프트웨어 회사와의 계약 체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중국 대학과의 기술 협력, 네 번째로는 중국 기술 회사에 직접 투자를 포함한 것으로 이러한 이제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애플의 투자, 그리고 비즈니스 거래, 근로자 교육을 포함해서 경제적인 기술 강화를 개발하도록 지원을 하겠다라고 좀 이러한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애플은 대신 이제 결제 서비스 애플페이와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인 아이클라우드라고 해서 앱 장터에 있는 앱스토어에 대한 제재를 완전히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사전부터 미래를 전망치를 보고서 먼저 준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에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해당 계약은 올해 이제 5월 달이 되면은, 네, 5월 달이 되면 몇 달 안 남았죠. 그래서 이제 간이 이제 5년간의 이제 계약이 자동으로 1년 더 연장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비밀 계약 체결이 사실이라면 미국과 중국의 첨예한 이제 갈등과 대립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애플이 중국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끈다면 단순히 우연의 일치이거나 또는 애플의 전략적 승리가 아닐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애플 측은 상당히 많은 의혹을 내면서 아직은 입장을 스스로 밝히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애플은 이제 3분기에 이제 중화권 시장에서는 거둔 이제 순이익이 상당합니다. 거의 지금 보시면 145억 달러, 네, 145억 6,300만 달러로 무려 이제 어떻게 보면 전년 대비 83% 정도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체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71%가 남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팀쿡이 지금 회사 경영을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애플은 지난달 이제 중국에서 스마트폰의 판매량 이제 전월 대비 무려 46%나 또다시 급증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중국 시장을 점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인구도 많은데 여기에 이제 스마트폰 자체도 삼성전자보다는 훨씬 더 비싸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시장 점유율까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큰 매출과 영업이익을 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6년 만에 스마트폰 브랜드 1위를 탈환을 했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고요. 이와 더불어 이제 아이폰과 그리고 아이패드 뭐 이런 이제 애플의 이제 핵심 제품의 이제 부품은 중국 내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적인 면에서 봐도 중국은 애플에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중국과 애플은 어떻게 보면 잘 맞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좀 마음이 쓰리기도 하네요. 삼성전자분들. 삼성이 좀 잘 되면 좋을 텐데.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는 이제 스마트폰 시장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조금은 입지가 아쉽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애플은 작년 중국에서도 680억 달러로 좀 벌었는데 이는 이제 연간 매출의 무려 19%를 차지할 정도로 중국에서는 정말 많은 매출액을 거두고 있습니다. 애플이 중국 앞에서만 서면 작아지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중국이 위치에 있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애플이 자체 원칙을 깨고 사실 중국 아이폰 사용자의 개인정보와 데이터를 중국 당국의 측에 좀 고스란히 넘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게는 조금 이제 혜택을 줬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이와 더불어 이제 애플은 이제 암호화된 이제 고객 데이터를 풀 수 있는 이제 뭐 디지털 키도 해외가 아닌 중국 내에 좀 남겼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 데이터의 법적 소유권도 중국 당국에 넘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사용자 정보 보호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있는 애플은 공개적으로 밝힌 애플이 중국에서도 당국의 검열과 감시에 적극 협력을 하면서 지금 회사를 더욱더 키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뭔가 이제 폴더블 폰으로 이제 중국 시장을 점령을 해보려고 시도를 하곤 있으나 아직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애플한테는 많이 밀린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플은 5년 전부터 사업을 준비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이렇게 이제 뭐 아마존이나 애플 그리고 뭐 엔비디아, AMD, 퀄컴 등 다양한 회사 세계 시장도 삼성전자에 영향을 끼친다면 제가 이러한 소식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